안녕하십니까. 사전투표하러 갑니다.
이거 봐봐.
함께 앞으로. 지금은 이제는 왠지 다 사전투표하러 가는 것 같아.
그러겠지 뭐. 근데 어떻게? 차 설 데가 없네.
아, 여기 사람 많이 없을 줄 알았는데.
저기까지 해야 되나 어디?
사람 없는 곳 찾으려다가 이, 이천까지 가게 생겼어요.
맨날 걸으러 다니는
<laughs> 사전투표하겠다고 이천까지 가고 있어.
이천 바로 옆인데 뭐.
아니, 곤지암이 근데 저렇게 사람이 많았으면 광주 시내 어디에도 다,
우리, 우리 동네, 우리 동네 안 돼.
그러니까 광주 시내 어디에도 안 됐을 것 같아. 여긴 널널한 듯.
우리 동네 오긴 하는 것 같으니까.
빠르게 투표해서 다행이다. 왜 이래? 이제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아, 여기저기 나오는 곳이네.
몽둥이 되는데?
너무 없다.
이걸 아는데 왜 그걸 보는 거야? 오.
오.
어,
수저 받침대 있는 거는 되게 마음에 든다.
뭐 황태짬뽕이 추천 메뉴래.
먹어보고 결정하면 되지.
뭐, 뭐 또 먹어?
아니, 다음번에 왔을 때. 하이보가 바다의 보물 이런 뜻인가?
하이보?
음. 싸사에 먹으니까 괜히 배고파져.
이빠이 좀 갖고 와요. 그거 먹었으니까.
뜨겁습니다. 튈 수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clears throat>
간짜장 먹지.
응?
간장짜장 먹지.
철판짜장입니다. 아니, 여기 철판짜장도 강력 추천이야.
보통 요리를 먼저 주는데?
그래서 궁금해서 뭔가 해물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
네.
<laughs>
됐어?
그냥 짬뽕도 근데 괜찮은데?
아, 뭐, 이따 더 들리지 않았어?
다이소. 야, 이거 철판에 눌러붙었나봐. 면이. 이거 전에 뭐 돌, 돌짜장인가?
응.
그 왜 유명한 거 있잖아. 그거 먹어보고 싶었는데.
양평에서 거기 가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양평에 있는 거.
왜 김매가 나왔어?
자, 먹어.
되게 풍선해.
너 양이 안 작니?
이걸로?
응.
나왔습니다. 찹쌀탕수육 소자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젓가락이랑 아니 가위 안
가위? 아, 그래요?
뭐가 안 와?
가위. 이거 가위 잘, 어, 감사합니다. 이거 잘라 먹어야 되나 봐.
꿔바로우에?
그런 건가 봐.
음. 잘못했네?
야, 약간 그냥 탕수육을 생각했는데.
근데 꿔바로우라고 안 적어놓고 왜 찹쌀 탕수육이라고 적어놔? 그게 그거야?
그게 그 맛 아니야?
아, 그런 거야?
음.
짜장 맛있어.
김내가 나고 뭐, 뭐 어쩌고 저쩌고 얘기하더니
근데 무슨 나 왜 나지? 나와, 면이.
다 잘라버릴까?
다 자르지 뭐해? 홍합이 지나간 거였어.
홍합에서 냄새 나는 거였어?
면이 잘 짠다.
면을 잘 삶는다고?
그만해 이제. 밥 먹어.
그래.
모르겠다.
응?
수입 등심 같아.
음.
원산지 안 나오지? 수입인데 등심?
거기 그런데 국내산도 있는데 스페인산도 있나 봐.
이거 로드리게즈 거네.
음. 이름이 로드리게스야?
꿔바로우 하는 집들은 그걸 많이 가지. 우리나라 등심은 요만하잖아.
음.
걔네 이만하거든.
아, 커서 크기가
크기 보니까 우리나라 아닌 것 같아. 맛은 괜찮아?
그냥 괜찮은 거야?
맛있는 것 같아.
맛있네.
아까 맛이 이렇게.
이게 철판에다가 면 올리는 거라서 면이 좀 들러붙는 게 약간 단점이긴 한데 맛있는데?
응.
맛있는 것 같아.
간이 맛있어. 아, 이게 국내산이어서 참 좋았을 텐데.
사람 많이 들어오긴 하네. 계속. 그치? 지금 내가 왜 그런지 모르는구나.
아, 카메라 또 달았어?
몰랐구나, 완전히.
응. 학원인 줄도 몰랐어. 어제 튈까봐 걱정해서 못 먹겠어.
앞치마 있는데 갖다 줄까?
됐어.
<clears throat> 맛이 어떻습니까?
맛있어.
들고 먹으면 맛있다?
젓가락도 먹으면 감질맛 난다.
여기 위에 기름이 상당한데?
응. 응.
멀리서 볼 땐 몰랐는데?
고기 기름.
<clears throat>
음, 소장도 많다.
그래서 일 인 탕수육이란 게 있었던 게 조그만한 건가 보다. 이 국물이 되게 든든하다. 기름기가 있어서 그런가. 짜장이 맛있네. 짜장이 맛있어.
어.
그리고 국물도 맛있고.
안 더워?
더워.
왜 덥지?
매운 거 먹어서.
응?
매운 거 먹어서.
안 먹으면 포장해달라든가.
맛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거 포장해달라고 해야겠다. 맛있었어.
버려.
이거예요. 이거 사왔어요. <laughs> 다이소에서 사왔어요. <laughs> 아니, 덜덜거리는데 너무?